아, 진짜 참. 아니, 맡기 전에 모두 거짓말을 할 것 같아. 냄새가 정말 안 나. 진짜. 이 통은 여태 음식물 분해가 돼가지고 지금 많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새로 구입한 여기에 일단 넣으면 분해는 계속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자연 분해되면서 흙도 사용도 할 수 있고, 지금 제일 문제 악취 때문에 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냄새도 안 나고 얼마나 좋은 방법입니까? 찾아보니까 어떤 분이 이미 몇 해 전에도 이런 테스트를 했더라고요. 어느 방송국에 PD 같더라고요. 유선방송 이런 쪽에. 근데 그분은 PD가 직업이셔서 이걸 연구를 해가지고 그 자료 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 미생물 쪽으로 해가지고. 그러면 요거는 산소 틈만 있어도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여태 쌓여가지고 지금 분해되면서 계속 또 넣고 계속 하면서 마지막으로 였던 게 4일 전에 연 거고, 지금부터 2주 이상은 내비두면 진짜 좋은 걸로 되겠죠. 지금 <clears throat> 이거는 1차 음식물 찌꺼기를 발효만 계속 시키는 중이거든요. 따로 통에 담아 둔 겁니다. 분해되어가는 과정인데 지금 완전히 하초에 사용할 수 있는 생물이 살아있는 흙이니까 아주 순조롭게 잘 되고 있습니다. 음식물 찌꺼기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양질의 토양으로.
아주 잘 진행되고 있네요. 이건 계속 그 음식물 처리통에서 먼저 분해가 다 된 걸 양이 많아서 이쪽으로 옮겨 놓고 이것도 계속 분해를 시키는 중이거든요. 여기는 음식물 찌꺼기가 들어가지를 않는 상태에서 계속 분해를 시키고 있는 겁니까? 더 좋아지는 거죠. 냄새는 옛날부터 없었고 지금도 한번 맡아볼게요. 아, 진짜, 아, 그 뭐지? 시골에 흙냄새 좋은 거 있잖아요. 딱 그 냄새예요. 이 보세요. 먹잇감이 있을 때에는 분해를 많이 하니까 열이 나면서 그 열로 인해서 습기가 올라가면서 이 벽에 맺혔거든요, 물방울이. 근데 지금은 그 상태가 지나고 나니까 그냥 뽀송뽀송합니다. 오늘 연휴 끝나고 지금 열어보니까 변함없이 잘 되고 있어서 아주 기쁩니다. 냄새도 없고 지금 제 방 안이거든요. 왜냐면 연휴 때 이제 추울까 싶어서 그전부터 방에를 계속 가지고 있었거든요. 컴포스트통은 문 앞에 어제 들어오면서 열어보니까 잘 됐더라고요. 바깥에 문 앞에 있는 컴포스트통 새로 시작한 거, 그것도 이쪽 반으로 옮겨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놔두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건 계속 분해 중인 것입니다. 그렇게 이은 지가 5일 지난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늘 뚜껑을 열어봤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좋은 흙으로 지금 변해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주 흙이 하나하나 이렇게 분산되고 떡지거나 이런 게 전혀 없으니까 좋은 토양으로 변해가고 있는 중입니다. 앞에 음식물을 넣었을 때부터 따지면 한 10일 정도 됐다고 보면 됩니다. 20일이나 더 남은 상황이라고 본다면 굉장히 좋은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이제 또 저기에 음식물 쓰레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게 또 양이 좀 넘치면 이쪽으로 또 갖다 붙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계속 쌓이면서 계속 분해 작용을 할 거고요. 그러면 이 쌓이는 거 하초에 뿌리거나 우리 집에서 먹는 야채 정도는 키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 마침 이렇게 이제 보니까 생각대로 너무 잘 되고 기쁩니다. 이건 계속 공기 구멍이 잘 보이게끔 이렇게 약간 늘어놓습니다.